쇠비름과 추장의 오늘은 <laughs> 송반장님과 함께 칠보산 생태 Gogogo.
고고고!
예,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개구리 논 원두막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입니까 오늘? 8월
오늘 8월 12일.
12일.
예. 예. 노원에서 오늘 무슨 작업을 했죠? 뭐 했죠? 어저께 예초를 다 하고요. 예초하고 나서 그 논에 바람 잘 통하라고 그 주변에 있는 고마리, <laughs> 올방개, 또 엮기 바늘 엮기인가?
풀 깎았죠.
또 뭐 엮기들, 그런 풀들, 키 큰 풀들 제거하는 작업을 같이 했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왜 그 풀을 제거한다고 그랬죠? 어제 설명 재밌게 들었는데.
설명? 뭐?
아니, 그, 저기, 뭐야, 그 RPC, 그, 뭐야, 콤바인에 들어가면은 쌀하고 섞인다고.
네네. 지금 우리 논에는 제가 피를 제일 싫어해가지고 <laughs> 벼보다 키 큰 풀을 다 쭉 <laughs> 제거하고요. 벼보다 작은 풀들은 가득하고 <laughs> 있습니다. 근데 그 바늘엮기, 뭐 자기풀, 이런 것들이 자라면은 나중에 딱딱해져 가지고 그 벼베기 할 때 콤바인에 잘려서 같이 정리가 될 때 걸러지지 않고 쌀로 같이 나옵니다. 쌀 잘. 그래서 찌끄러기가 잔뜩 나와요.
무게가 똑같나 봐요, 무게가.
그래서 다 그거 걸러내줘야 돼요.
무게로 거르거든, 무게로.
우리 두꺼비논, 개구리논 후원하신 분들한테 보내줄 때도 앞에 나온 거는 그래도 깨끗한데 뒤에 것들은 찌끄러기들이 많이 있어서 그거 다 우리 선생님들이 다 걸러서 골라서 문에 보내줬습니다.
바람을 날리면서 털어쓰는. 무게가 다르면 씻어서 무게 같은 놈들을 더 주의해요.
짠! 왔습니다. 다시 논.
오늘 되게 중요한,
새참 다 먹었어요. 송반장님. <laughs> 추장.
아니, 며칠 전에 그 공지할 때 오늘 되게 어려웠고 중요한 방송을 하겠다고 하셔서 도대체 뭔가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이거 맞죠?
마스크했네요. 네.
벼의 일생. 요거 가지고 하겠다는 거죠? 아카데믹하게.
좀 전 단순하게 얘기했는데 수장이 되게 심각하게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아니, 그 글이 심각했어요.
네, 어쨌든, 네. 뭐 열심히 공부를 했다 그럽니다.
아, 그림, 아, 진짜 미치겠다.
보쌈 치고. <laughs> 네, 이렇게.
<laughs> 네, 이게 전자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사진입니다.
네, 역시 집에서 공부하고 그림도 그리고, 네, 앞정 중급 평이야지.
아이고, 네, 네,
벼의 일생.
네, 네, 네.
예, 벼의 일생. 네, 벼의 일생 한 5분 내로 좀.
아, 제가 해야 되나요?
그럼 내가 해나?
뭐, 이제 제가 준비했으니까 할게요.
추장해야죠. 그래, 네, 공부한 거 발표를 좀.
네. 제 일생을 이제 여러 가지로 했는데,
논을 보여주면서 해야 되나? <laughs>
벼는, 어디 보자.
네.
저는 대략 6개월 걸립니다.
아, 소리가 들려야 돼.
예.
너무 멀면 안 돼.
소리가 들려야 돼요. 저는 대개 6개월 걸리고, 발아기, 이제 발아기가 아마 모판 만들고 모내기하고 이양기. 이양기를 하면은 뿌리가 내려요. 이양기가 모심기죠?
모심기.
모심고, 우리는, 예, 5월 21일 했고,
네, 5월 21일 날 했습니다. 벽시 주기는 언제 했죠?
예?
4월 10일.
4월 10일 날 했어요.
네, 4월 9일.
4월 10일 날 하고, 5월 21일 날 하고, 그다음에 뿌리를 내리고, 분얼기가 재밌더라고요.
분얼, 네, 중요하죠, 분얼.
분얼기가 앞에가 유효 분얼이고 뒤에가 무효 분얼이에요. 분얼량이 이렇게 있는데,
뭐가 3개씩 심어졌는데, 그게 막 30개 이상 쫙 분얼이 돼야 되거든요.
예. 네네네. 예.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에가 유효 분얼이에요. 그러니까 유효 분얼이는 앞에 게 오히려 벼로 자라고 뒤에가 무효 분얼이에요. 무효 분얼. 무효 분얼이 뭘까요?
아, 그거는 분열돼도 소용이 없다는 건가요?
예, 예, 무효 분얼이는 분얼이 되더라도 거기에 벼가 묻히는 게 아니라 말하자면 이제 잎사귀니까 광합성용인 거예요. 광합성용.
아, 영양,
그래서 무효분얼이고요.
네네.
앞에가 유효분얼, 뒤가 무효분얼. 그래서 유효분얼 한 개기가 대체로 6월 30일까지입니다.
6월 30일까지, 네, 예.
예.
그 다음에 물을 빼고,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유수 형성기, 유수, 이 숫자가 수태할 때 수태인 것 같아요. 유수. 이게 이제 감수 분열기, 이런 게 이제 아마 그 암술 수술로 이렇게 분열되고 수인기라고 하더라고요. 수인기.
소인,
잉태할 때 잉인 것 같아요. 수인기.
그거 언제?
그게 8월 1일부터 8월 15일까지고, 출수기가 8월 15일이에요.
아, 요새
아까, 예, 출수기.
8월 15일 꽃 피는 시기인가요?
출수기 선생님이 자꾸 얘기하셨죠. 8월 15일을 자주 얘기하셨죠. 그게,
우리 지금 벌써 꽃이 폈는데.
이거는 이제 생각보다 조금씩 다르니까, 이게 날짜에 따라, 만생종일 때는 조금 다르니까.
네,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조생종.
대체로 출수기. 출수기는 한 일주일 정도 사이에 이제 벼꽃이 피는데, 벼꽃 일주일 사이에, 그러니까 벼가 잠깐 열리면서 꽃이 피고, 그 다음에 벼꽃이 핀 다음에 바로 수정이 돼요. 3, 4시간 만에. 그리고 바로 닫혀버려요.
수정이, 사과 수정인가요?
4, 4시간 만에.
자가 수정.
자가수정입니다.
자가 수정으로,
네. 그래서, 그리고 그게 한 논이 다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 네.
일주일.
그래서 보통 이제 이게 하는데 한 2주일 정도면은 전부 다 벼꽃이 다 핍니다. 수인기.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유숙기라고 그래서 조금씩 이제 말하면 숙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유성 생식생장기. 그러니까 앞에는 영양생장을 하고, 이 영양생장이라는 거는 영양분을 커져서 자기 몸집을 키우는 것. 질소를 많이 해가지고 몸집을 키우는 거고, 생식생장. 그 이유는 생식생장은 이제 아이를 낳기 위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벼를 맺히기 위해서 거기에 이제 집중하는 시기가 이제 생식생장기인데, 이 출수기부터를 이제 생식생장기.
까지가 기간이 얼마나 되죠?
그게 이제 한 100일, 그러니까 모내기하고 생식생장기까지 한 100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8월, 10월 이후에
어쨌든 <laughs> 10월 중순 초순에 벼베기를 할 예정입니다.
10월 중순. 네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등숙기 하는데 호숙기, 황숙기, 뭐 완숙기 등등을 거치면서 10월 1일 이후에 계속 이제 있는데, 벼가 한 90% 정도가 노래질 때, 그러니까 벼 잎사귀가 노래질 때가 있고 벼가 노래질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노래질 때가 있는데 90% 정도가 노래지면은 그때 이제 벼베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벼가 전체적으로 90% 노래지면, 네, 10월 초순에서 중순 사이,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까지인가요? 개구리 논 상태는 어떤가요?
여러 가지, 아, 개구리논. 우리 개구리논이 중요하죠. 우리 개구리논은 종자 준비는 아마 4월 초에 하신 것 같아요.
네.
품종은 뭐였습니까?
진상벼, 추청벼, 추청벼.
아, 네. 진상도 악기바리.
아끼.
네. 진상도 추청별에 했고요. 지역 특성에 맞는 벽시를 다른 벽시에 섞이지 않게 준비해야 하고, 소금물에 담가 위에 뜬 것은 버리고 가난한 것은 민물에 섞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저 밑에.
네네네. 종자파종.
더 밑에.
종자파종 그 밑에 우리는 벽시 담그기를 했었고,
다 꺼. 아, 더 밑에.
다 했었지. 논둑 정비도 우리 했고, 네네.
아, 벽시 담그는 거 우리가 안 하고 농부들이 했지.
펌프 연결했고, 그늘막 설치도 하고, 쭉쭉쭉.
아니, 빨리 가. 됐어요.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해야 돼, 벌써?
뒤로 가자.
아, 잠깐만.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왔잖아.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있어. 우렁이 30kg 넣었어요.
어령 40kg. 아, 우리 논 얘기군요.
네, 1차 5월 26일 날 10kg 넣었나요?
아, 우렁이. 이놈의 우렁들이 김맹기를 열심히 안 해줘서 반밖에 안 했어.
6월 3일 날 2차 넣었습니다. 6월 3일 날. 그 다음에, 네, 땜빵, 뜬모 기우기 6월 2일과 6월 8일 두 번 했습니다.
아, 이게 농부일지군요. 시작했었네.
그 다음에 우렁이도 주워 담았고요.
밴드에 다 <laughs> 기록돼 있어.
그 다음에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물높이, 비료, 잡초 제거, 곤충, 물 넣고 물떼기,
아, 그 관리를 똑바로 못했죠. 우리는 그냥 잘
물 넣고 물떼기 이런 게 중요하죠.
방치했지, 방치.
예. 특히 근데 우리는 우렁이가 있기 때문에 물을 함부로 뺄 수가 없어서, 예, 그렇게 했고요.
계속 담가놨지.
김매기 일지 나옵니다. 6월 15일, 6월 21일 2차, 6월 25일 3차, 6월 28일 4차, 7월 6일 5차, 7월 8일 7차, 7월 9일 8차 7월 14일, 7월 14일 8차, 7월 15일, 7월 22일 10번 했습니다.
몇 분이야?
그군요.
9분.
9분,
아주 여유 있습니다. 올해 김매기를 10번 했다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시간은 뭐 문제지 않 맞아.
이게 왜냐면 보통 3번 하고 말거든요.
횟수로, 횟수로 해서 세 번 쫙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한 번에 한 두세 시간씩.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끊어서 끊어치기로 한번 쫙 하고 쫙 하고 쫙 하는 게 아니라 끊어치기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10번을 했고, 게다가 우리가 또 잘한 게 6월 29일 날 평리들을 또 갔다는 거예요. 평리들도 두 번이나 갔잖아요. 또.
두 번이나 갔어야 돼.
평리들 저기 지원,
생물 다양성 개구리는 수원 청개구리에서
수원청개구리.
평리들 가셨죠.
지원 갔다.
네.
평리들을 두 번이나 갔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총 14번이죠.
아, 한 번 더 갔어야 되는데.
우리가 공식적으로만 해도 14번을 갔다라는 거.
한 번 더 갔어야 되는데.
아, 대단합니다, 우리. 아, 벼베기 10일 전에는 논해물을 완전히 떼서 콤바인에 들어가게 한다라고 하고요.
10일 전이라 우리 한 달 전에 빼야 되는데.
예. 참고로 예전 거 밴드를 보니까 2017년에는 모내기 5월 20일, 우리도 올해 5월 20일쯤 했고요. 김매기 6, 7, 8월에 하고 벼베기 10월 21일, 떡편집 11월 말에 했습니다.
네.
모판 작업 4월 16일.
벼가 잘 돼야 될 텐데 병이 살짝 왔습니다.
예. 예.
잘 견뎌주기를 바랍니다.
예, 하면서 이렇게 준비하면서 보니까, 아, 모내기가
댓글 누가 올려요? 없어? <laughs>
너무 빨리 내가 장사를 했나요?
아니, 오전 시간이라.
아, 이게 모가 그냥 자라는 게 아니라 이게 나름대로 발아기, 모내기, 이양기, 착근기, 분얼기, 감수 분열기, 수인기, 출수기, 유숙기, 호숙, 아, 이게 단계별로 이 생명의 차원에서 하는 역할들이 미세하게 다르더라고요. 아,
학자들이 연구한 자료를 추장이 또
예. 학자들이 연구한 거를 농진청 어린이 홈페이지에 나옵니다.
역시 학구적인 추장입니다. 네.
정확히.
아, 다 자료가 다 있네요.
어린이용으로
어른도 모르는 걸 어린이들이 알고.
나온 거를 좀 뽑아왔습니다.
뭐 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은.
벼꽃 피는 시기 입추에서 말복 사이입니다.
입추에서 말복 사이.
예, 입추가 8월 초인가요? 8월 중순인가요?
입추 지났죠?
입추 지났고 말복 8월 20일쯤.
말복도 지났죠? 아니야, 8월 며칠 전에 지났어.
말복 지났는데.
엊그제.
아, 그래요?
어제 그저께.
그럼 요새 꽃 피는 시기 맞네요?
아, 예. 이제 물떼기 해야 될 때고요.
근데 다른 놈보다 저희 논이 지금 일찍 피고 있어요.
네. 연초록 벼 껍질이 벌어지면서 새하얀 수술이 고개를 내밀면서 수정을 합니다. 열렸던 껍질이 다시 닫히고 1시간 남짓이면은 수정이 끝납니다.
한 시간이면 수정이 끝나는 거야?
요거는 중부평야의 만생종
자, 1분 내로 마무리, 1분 내로 마무리.
중간모를 기계 이양할 때, 중간모를 기계 이양할 때 이렇습니다. 이거는 한글로 써졌더라고요.
기계야.
싹틀 때, 모짜리 낼 때, 모내기 때, 헛새끼 칠 때.
역시 도농학교 출신이 다르네.
한글로 쓰니까 또 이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날짜도 좀 4월 10일, 5월 10일, 20일. 대충 8월 15일 이 출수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현미도 이렇게 보면은 잎가락.
12분.
아, 중요한 거, 접시 넣을 때 일반 집에서 해먹는 쌀 넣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껍질이 있어야 돼.
그래요. 쌀 눈이 있어야 그 안에 쌀, 그 안에 초엽 있고 1엽, 2엽, 3엽 있고 뿌리 있는 건데, 그거 떼버리면 영양분만 있고 자라날 씨가 없는 겁니다.
예, 쌀론.
씨.
현미를 먹어야 되네.
예. 그거 알려드리려고요. 그게 핵심입니다.
아, 백미.
예. 집에서 나도, 아니 뭐 이걸 보고, 아, 역시 쌀농사 중요하다, 나도 해봐야지 하고 집에 있는 쌀통에서 쌀 한 줌을 꺼내서 했더니 쌀눈 하나도 없습니다.
했더니 쌀론이 하나도 없어.
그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반드시 현미로 하자는 거예요.
네.
현미를 탁 깎아내면 요런 모양이잖아요. 요런 모양. 그거는 눈이 없으면은
자, 현미 드세요. 올해 수확한 거는 그러면 75%는 현미로 하고 25%만 백미로.
쌀이 아닙니다. 그게. 네. 쌀, 그렇지. 현미가 사실은 진짜 백이 어떻게 보면은 씨와 열매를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아, 현미를 먹어야 되겠네요.
네, 네. 현미가 매우 중요합니다.
거칠거칠하지만, 찌끄러기가 있지만.
네. 네. 그리고 요즘 압력밥솥이 좋아서 현미도 맛있습니다.
아, 자, 마무리.
네.
네.
네. 아, 예, 선생님 마무리해 주시죠. 이 남은,
네, 잠시 후에 추장의 그 풍년기원 논음악회 라이브 2 할 거고요. 오늘 논에서 그 키 큰 풀 제거 해야지.
그거 할 거예요? 진짜.
그 바이올린 가져왔는데. 하고, 네, 1차 밴드 라이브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시죠.
종리.
감사합니다.
감사하대요. 자, 풍년기원 음악회 하겠습니다. 벼들이 병충해 이겨내고 태풍 견디고 잘 결실을 맺길 기원하면서 추장님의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고 있는 중인가요?
아니요, 그냥 줄 맞췄어요.
네. 자, 풍년기원 음악회 첫 번째 곡은 뭐죠?
풍년기원. 네. 바람도 시원하고 그래서 바람이 불어오는 곳.
바람이 불어오는 거.
불어오는 곳입니다. 네.
바람.
마지막에 조금 삑사리 났는데.
내가 아는 그 노래 맞나요?
<laughs> 네.
<laughs> 김광석이 부르던?
그리고 뒤에는 사실 반복이라 이 정도 끊었고요.
그녀의 머릿결 같은.
네. 그러다가 머릿결인지 무슨 결인지 하다가, 네, 그게 됐고요.
자, 두 번째 곡.
두 번째 곡은 사실은 제가 여름을 맞이해서
잠깐만, 이거 관람자가 한 명도 없네. <laughs> 네, 나중에 보겠죠.
<laughs> 나중에 할 거예요. 네네네.
네.
여름 맞이해서 기쿠지로의 여름이라는 그 영화 음악.
여름을 맞이하여. 네. 영화 음악. 네.
예. 그 여름, 그 노래를 제가 사실은 여름 시작할 때부터 나 이 노래다, 이번 여름은 이 노래다 하고 엄청나게 준비를 했는데 연습 못했어요.
네.
연습 못했지만은 그래도, 예, 여름
여름이다. 네, 매미 소리 들리는 여름이다.
진짜 여기까지만 할게요.
박수.
네.
끝났나요? 네.
사실 뒤에는 막 우장창창 우장창창 나왔는데, 네.
여름입니다. 네. 벌이 왔어. 네, 벼들이 음악 듣고 <laughs> 감동받아서. <laughs>
그래서 한 곡 더 할게요.
네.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습니다. 좀 알아들을 수 있는 걸로. 아리랑.
18번을 항상 준비해놔야 돼. 그래서
네. 네.
18번은 센과 치히로죠, 당연히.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행방불명. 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할게.
네. 네, 이 노래까지 하고 앵콜 안 받습니다.
뭐 자유롭게 떠드세요, 그냥 하는 느낌으로.
아유, 음악 감상해야지.
네, 애절한 추장의 풍년기원 음악회였습니다.
애들의 여기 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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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치과.
<laughs>
<laughs> 애절하기 짝이 없는 이 손놀림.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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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감사합니다. 네. 다 풍년대도 추장 가지고 안 돼도 추장 가지고.
아. <laughs> 다음에는 풍년가로 가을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봄에는 찔레꽃 필 때였나?
예, 감사.
찔레꽃.
찔레꽃도 피고 벚꽃도 피고. 네. 이상으로 논해설의 밴드 라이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아직 미련이 남았네요. 한 곡 더 해라. 아이 기분이다. 끝내야 되겠다. 도전하는 추장 모습이 아름답습니다.